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욱입니다. 여기는 어, 서교동, 서교동인데 어, 땅이 오십팔 평이에요. 그래서 신축을 할 수 있었는데 아, 공사비도 많이 들고 그래서 그냥 기존에 있는 건물을 리모델링하고 필요한 부분만 증축을 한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일 층, 이 층, 삼 층으로 보이는데 사실은 요 일 층은 지하입니다. 경사가 진 거거든요. 뒤로 이제 뒤에 이제 흙이 있는 거죠. 이렇게 경사가 져서 지하층으로 인정을 받고, 그 다음에 일 층하고 이 층이 있는데 공간이 모자라서 하얀 부분, 하얀 부분을 증축을 하고, 그럼 밑에는 주차장이 생기잖아요. 필로티 주차장이 생기고 위에는 하얀 부분, 필요한 큰 공간이 필요했거든요. 그 공간을 넓히고 그 위에는 테라스를 만들어서 그냥 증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어, 내용을 한번 보시죠. 그래서 원래 여기는 마당이었어요. 마당인데 이제 주차장이 필요하니까 필로티로 주차장을 만든 다음에 위에 이 하얀 부분이 증축된 부분이죠. 그래서 여기 올라가는 계단을 이렇게 만들어서 벽을 처리한 겁니다. 이 부분은 이제 증축이 된 거죠. 증축돼서 여기 큰 공간, 기존에 있는 집이 이제 옛날에 주택이었거든요. 주택을 리모델링 한 거기 때문에 이 공간을 좀 넓은 공간이 필요해서 이렇게 공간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증축, 증축된 부분이고 안에 들어가면 이제 리모델링 공간이 있는 거죠. 입구나 이런 부분은 이제 증축한 부분이고, 요게 여기서부터는 이제 옛날에 원래 있던, 있던 공간이에요. 여기 있던 이제 리모델링을 한 거죠. 그래서 들어오면 이제 이렇게, 근데 여기 이제 거실 부분이 있었고 위에 이제 뻥 뚫렸었는데 이거 막아가지고 공간을 만들고, 위에 삼각형 있는 남은 부분은 이제 창고로 만든 거죠. 그래서 이런 공간이 있고, 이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여기도 이제 사무실로 이제 공간이 있고, 여기 이제 서비스 공간, 탕비실하고 뭐 화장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층 올라오면 여기가 이제 기존에 있는 어, 리모델링 공간이에요. 그래서 올라오면 여기가 이제 이렇게 창고, 경사지붕이니까 경사진 공간에 여기다 이제 창고, 창고를 만들었고, 일로 오면 이제 휴게실, 휴게 공간이 이렇게 있고, 휴게 공간 옆에 작지만, 작지만 이렇게 화장실, 화장실이 이렇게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대표님, <laughs> 대표님 <laughs> 밝은 미래 출판사 여기 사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여기 있고, 여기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커피도 마시고, 그래서 이 공간을 통해서 여기 나가면 이제 테라스가, 네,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아까 지하 이제 필로티 주차장 위에 이제 높은 넓은 이제 사무 공간, 그 다음에 이 윗뚜껑이 이제 테라스죠. 테라스. 근데 잔디, 인조잔디입니다. 인조잔디고, 어차피 여기는 사무실에 쓰는 거잖아요. 어차피 마당이 없어요. 마당이 없으니까 이 테라스가 되게 소중한 겁니다. 그래서 되게 크죠? 이 정도면 한 일곱 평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 아주 중요한 공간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하는데, 테라스가 있고 없고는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마당이 있는 집이라 그러면 굳이 위에 할 필요는 없죠. 근데 여기는, 여기는 일 층은 그 세를 줬거든요. 지하, 지하 카페가 있잖아요. 카페 레스토랑이 마당을 다 씁니다. 임대를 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 사무실에 쓰는 직원들이 쓰는 마당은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공간에 한 겁니다. 그리고 이런, 이런 배수구 관리는 당연히 해야겠죠. 근데 이게 생활이니까, 생활이니까 충분히 가능합니다. 근데 우리가 일 층에 마당이 있으면 꼭대기 테라스는 잘 안 쓰게 돼요. 그래서 결국은 안 쓰다 보면, 살다 보면 잊어먹어요. 그래서 결국은 관리가 안 됩니다. 그래서 하지만 이런 사무 공간에서는 아주 중요한 공간입니다. 꼭 필요하죠.